데이빗 바렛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조금 charismatic 교회 출신인데 남침례교에서 오랫동안 같이 일을 했었고, 데이빗 바렛이 아마 최근에 돌아가신 걸로 아는데, 이 사람은 통계학자로 세계에서 아주 최고의 사람입니다. 근데 이 데이빗 바렛이 예언자적인 말들을 좀 하는데, 1988년에 이분이 700 Plan to Evangelize the World라는 책을 씁니다. 도서관에 가면 혹시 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보시라고 권하진 않겠습니다. 보면 아주 복잡한 도표와 차트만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아주 대단한 천재예요. 이 책 가운데서 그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88년에 전 세계 교회는 이미 세계를 복음화시킬 수 있는 충분한 자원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가 평가해요. 세계 복음화를 완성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인적 자원, 충분한 재정 자원, 충분한 영적인 경험, 모든 것을 완벽히 이미 세계 교회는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절대로 2000년까지 모든 선교단체들이 2000년까지 세계복음화를 완성하자 하는 때였는데 그가 예언하기를 절대로 그들의 계획은 다 실패할 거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다 그럽니다. 하나는 뭐냐? 중복과 다른 하나는 경쟁 때문이라고 지적을 해요. 하나님의 교회가 이미 세계를 복음화시킬 만한 충분한 자원을 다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자원이 균등하게 나눠져 있질 않아요. 아마 중복이란 말보다는 편중이라는 말이 적정할 것 같은데 어느 지역에는 하나님의 자원이 너무 많고 어느 지역은 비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자원을 가능한 한 세상에 균등하게 퍼뜨려만 줘도 세계복음화는 거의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뭐냐? 선교단체들이 어리석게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복음화가 안 된다 그럽니다. 근데 이 말은 실제입니다. 선교사역을 세계적으로 이런 선교사역을 coordination 하거나 전략을 짜봤을 때 가장 큰 문제가 자원의 편중과 선교단체들의 어리석은 경쟁이에요. 이 두 개를 반대로 데이빗 바렛이 이 지적을 하고 난 뒤에 새로운 힌트를 발견한 게 뭐냐? 이 반대로 가면 세계복음화가 성취됩니다. 편중과 중복을 뒤집어 엎으면 반대말이 뭐냐면은 collaboration and network입니다. 21세기의 선교의 가장 핵심 두 단어를 고르라 그러면은 collaboration and networking이에요. 협력과 네트워크를 만들라는 겁니다. 그 때문에 1990년 이래로 전 세계 모든 선교 전략은 모양과 방법이 어떤 것을 취하고 있을지라도 실제 핵심 value는 뭐냐면 이 두 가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콜라보레이션, 협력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느냐요. 그리고 이런 얘기까지 제가 심지어 얘기해요. 21세기 선교는 콜라보레이션과 네트워크를 먼저 이루는 사람이 열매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반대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철저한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콜라보레이션이란 말은 함께 일하라는 거예요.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 구분 없이 함께 일하라는 거예요.
실제로 저는 저희 교단에서 10년 동안 선교사 훈련을 책임지고 있었는데 저희 교단 선교사들에게 제가 이렇게 허락해줘요. 선교지에 가서 장로교 선교사님과 협력해서 교회 같이 세워도 괜찮다. 그러면 그 다음에 질문들이 항상 이거예요. 그럼 교회 이름을 어떻게 짓습니까? 침례교, 장로교가 침장이라고 할까요? 장침이라고 할까요? 교단은 필요악이에요. 우리는 중국에 중국 교회를 세우러 가는 거고 러시아에 러시아 교회를 세우는 거지 우리 교단의 교회를 세우는 것은 차선책이지 꼭 그렇게 할 필요 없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라. 조건 없이 이단이 아닌 모든 복음적 단체와 함께 일해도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실제로 중앙아시아에서 우리 선교사들이 장로교 선교사님과 일을 한 적은 없어도 내비게이터라든지 혹은 미국 선교사, 영국 선교사들과 교회를 같이 개척합니다. 두 번째, 네트워킹이라는 말은 자원을 공유하겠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가진 자원이 물론 우리가 피땀 흘리고 헌금해서 만들어진 거지만 넓은 의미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에셋입니다. 근데 그것을 꼭 우리 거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선교단체들이 어리석은 중복 투자와 경쟁을 해왔다고요. 그래서 이 네트워킹을 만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걸 저 사람이 쓸 수도 있고 저 사람이 가진 걸 내가 쓸 수도 있는 관계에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지금은 모든 선교 전략은 이 두 가지 단어를 중심으로 만들어가게 됩니다. 아마 선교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1990년대에 전 세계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이 AD 2000 Movement라는 걸 아실 겁니다. 토마스 왕이라는 사람이 이끌어가는 세계적인 운동이에요. 지금은 이것이 끝이고선 조슈아 프로젝트만 남아있는데 이 AD 2000 Movement라는 운동은 새로운 세계 선교 전략을 만들지 않습니다. 5년에 한 번씩 이들이 GCOE라는 모임을 해요. 이 GCOE가 뭐의 약자냐면 Global Consultation on World Evangelization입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한 전 세계적인 consultation이란 말이에요. Global Consultation on World Evangelization. 이 GCOE를 열리면 그 안에 15가지 트랙이 있습니다. 각 사역이 있는데 각 트랙마다 이미 그런 종류의 사역을 하는 전 세계 지도자들이 모여 앉아서 어떻게 우리가 협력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네트워크를 할 수 있을까? 의논하는 장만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것이 세계 복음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제 성숙한 단체들은 뜻밖의 일들을 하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미국 남침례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선교단체예요. 세계에서 제일 큰 선교단체는 위클리프입니다. 지금 한 6,000명의 선교사가 있을 거고, 남침례교가 5,500에서 지금 줄어들어서 한 4,800 정도인데 두 번째로 커요. 교단 선교부는 제일 크죠. 미국 남침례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선교단체지만 성경 번역 선교 사역을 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 위클리프가 더 잘하니까.
되려 거기를 도와주는 것이 효과적이지 우리가 따로 번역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재밌는 일을 합니다. 리치몬드에 있는 그 Missionary Learning Center에서 가끔 위클리프와 YWAM과 남침례교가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요. 성경 번역에 대해서. 그리고 남침례교가 적지 않은 돈을 위클리프에다가 지원을 해줍니다. 그들이 성경 사역을 번역 더 잘하니까. 이런 게 하나의 콜라보레이션이에요. 네트워킹이고. 이런 식의 spirit이 변화되자 세계 복음화가 우리 생각보다 빠르게 acceleration, 가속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예요. 앞으로 더 심각해집니다. 점점 선교지는 어려워질 것이고 선교사들은 점점 더 많이 쫓겨나요. 선교사가 아무리 신분을 숨겨도 이제는 6개월이면 다 신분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6개월도 안 가요. 이 두 달이면 찾아내요. 한국교회 같은 데는 시큐리티 개념이 약하기 때문에 두 달이면 다 찾아내요. 중동의 국가가 한국말 하는 사람 하나 데려다 놓고 한국의 인터넷을 들어가요. 의심나는 사람을 거기다 쳐보면은 선교사들 경우 어느 교회 가서 간증 집회한 것까지 다 나와요. 다 추려냅니다. 언어 공부하러 왔다는 사람도 추려내요. 선교사들이 이제는 서로가 경쟁하는 건 바보짓이에요. 어떻게 하든 콜라보레이션과 커다란 네트워킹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한국교회는 열심도 있고 헌신도 있고 희생도 있지만 독불장군이에요. 아주 취약한 부분이 이 세계적인 추세인 협력과 네트워킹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 약합니다. 물론 우리가 영어가 약하다는 핑계를 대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니에요. 얼마든지 그들이 마음이 attitude가 근본적으로 협력과 네트워킹의 자세를 가지게 되면은 짧은 언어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들어가서 그 네트워킹 가운데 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문화적으로 우리 혼자서 뭐를 성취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렇게 잘한 것 같아요. 와이프가 저한테 어느 날 가르쳐줬는데 미국에서 애들을 키울 때 애들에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sharing 하라는 거라 그래요. 토이도 쉐어하고 먹을 것도 쉐어해야 된다. 일본에서는 애들을 키울 때 아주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 한국에서는 애를 키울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지면 안 된다. 1등 해야 된다. 한국 사람은 경쟁의 상황에서는 아주 탁월하게 능력을 발휘하는데 팀워크를 이룰 때는 참 어렵습니다. 자기와 다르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선교가 지난 20, 30년 동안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고 꽤 많은 열매를 맺었지만 어느 날 그들이 물러났을 때 남아있는 열매가 뭐냐 했을 땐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이제는 모든 교회의 선교와 모든 선교단체의 선교와 한국 선교의 방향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하든 더 커다란 네트워킹 가운데 우리가 우리 이름 좀 덜 나도 좋고 심지어 안 나와도 좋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서 내가 혼자 한 뭐가 아니라고 이름이 좀 사라져도 좋지만 협력과 네트워킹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여기에 실패하면 한국 선교는 투자에 비해서 열매는 너무나 치명적으로 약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오랫동안의 체질이기 때문에 한순간에 이거 이런 말 들었다라고 바뀌지가 않아요. 모든 면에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제가 뭐 구체적인 건 오늘 다 강의 안 하겠지만 이 말만은 머릿속에 새기고 가세요. 선교는 collaboration and networking이다. 이것을 배우시면은 선교의 효율이 몇 배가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몇 가지 영역을 좀 말씀드려 봤어요. 그냥 제목만 불러드릴게요. 많은 경우에 이제는 좀 이거는 첫 번째 문제는 해결됩니다. 한 1980년대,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개교회 차원의 선교를 좋아했어요. 우리 교회 크니까. 우리 교회가 직접 선교사 보내서 선교지에 우리가 뭐를 하겠다. 근데 개교회가 헌신과 열심과 기도와 재력은 있는데 선교사를 선교지에 내보냈을 때 그들을 케어해 줄 만한 전문성이 약합니다. 오히려 서로 교단 내의 연합선교에다가 사람을 넘겨주는 게 낫습니다. 한국 침례교회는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은 그래도 여기에 도달했어요. 한국 침례교회 이제 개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교단 선교부로 사람을 세컨 시켜주고 교단 선교부에서 파송합니다. 그 대신 원칙이 있습니다. 개교회는 기도와 재정의 후원은 하지만 사역과 정책에는 간섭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개교회가 자기가 보낸 선교사라고 해서 이렇게라 저렇게라 말 못합니다. 교단에서 컨트롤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개교회에서 교단 내 연합선교로 가야 두 번째는 한인 선교사들 간의 연합을 해야 됩니다. 참 쉽지 않아요. 한국 선교사들의 중도 탈락의 이유의 넘버원이 뭐냐면 동료 한인 선교사와의 갈등 때문입니다. 동료 한국 선교사가 천하의 원수입니다. 근데 이게 성숙해지면서 나와 교단이 다르고 나와 신앙의 색깔이 좀 달라도 복음의 범주 안에 들어있다라면 어떻게 협력하는가를 배워가야 됩니다. 혼자 일할 때보다 더 어려워요. 근데 어려움의 과정을 넘어가면 열매는 훨씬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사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현지 교단과 선교사의 관계. 이게 좀 낯선 말이에요. 30년 전에는 선교사들이 어느 나라를 가도 그 나라의 현재 토착교회나 토착교단이 워낙 약했기 때문에 선교사 마음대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웬만한 나라에 다 교단들이 있습니다. 침례교단이 있고 장로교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요즘에 현지에서 계속 갈등하고 충돌하는 게 원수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현지 교단 지도자와 선교사가 싸워요. 제가 세계 침례교 연맹 아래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선교 책임자입니다. 제가 관할하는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파키스탄에서부터 저 말레네시아, 폴리네시아에서 뉴질랜드까지를 관할합니다. 처음에 그거 할 때는 제가 꿈에 부풀어서 어떻게든 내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높이는 일을 하겠다. 근데 해보니까 물론 교수기 때문에 시간도 제약되고 뭐 재정이나 파이낸스 뭐 이렇게 시간이나 뭐 여러 어려움이 있는데 제가 요즘에 하는 일은 주로 갈등 해결이에요.
다니면서 문제 터진 거 해결해 주는데 그 문제의 대부분이 뭐냐면 선교사와 현지 교단이 싸우는 걸 해결해 줘야 됩니다. 한 번은 제가 싱가포르에서 무슨 강의를 했는데 강의가 끝나자 제 뒤에서 필리핀의 어느 총회장이 강의를 했는데 강의 내용이 첫 마디부터 이거예요. 한국 선교사들 다 돌아가라. 필리핀에 침례교회 교단이 있는데 너희들 왜 니네 마음대로 사역하느냐? 니네 마음대로 왜 신학교를 하느냐? 다 한국교회 돌아가라. 난리를 치셨어요. 제가 끝나고 그분하고 좀 조심스러운 대화를 했습니다. 우선은 좀 약점을 찔렀어요. 아니, 협력하라 그랬는데 당신네들이 교단을 하나로 만들어야지 루손섬에만 침례교단이 6개인데 지금 어디 누구하고 하려는 거냐. 두 번째는 차마 제가 말을 못한 게 이겁니다. 현지의 지도자들이 성숙하다면 우리 교단 선교사들을 그 밑에 놓아서 일하라고 제가 하겠어요. 근데 현지인들이 성숙하지 못하면 선교사를 그 밑에 놓으면 죽여버립니다. 돈은 다 나한테 가져와라. 너 하는 사역은 전부 다 우리 교회에서만 해라. 전부 다 이기적으로 움직이니까 선교사를 깨트려요. 물론 선교사가 따로 일하는 것도 문제예요. 현대에 와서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깁니다. 계속 저는 그렇지만 선교사들 권하는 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의 교회를 세워주는 겁니다. 우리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를 지금 배워가야 돼요. 어떻게 현지 교단과 성숙하지 않았을지라도 발을 맞춰갈 수 있느냐. 네 번째, 국제적인 협업을 해야 됩니다. 국제적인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걸 한국 선교사들은 싫어해요. 빛이 안 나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래도 그것이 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 교회와 parachurch 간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성숙을 배워가야 되는 과정이에요. 갈등이 많죠. 이 지역에서도 무슨 일인지 제가 압니다. 어느 단체와. 근데 그 단체의 문제는 넘어서더라도 이 교회와 parachurch가 서로 건강한 협력을 할 수 있는 구조를 배워야 됩니다. 마지막은 아직까지는 현지에 가보면 선교사와 현지 한인교회가 원수지간입니다. 이것이 이제 협력관계로 바뀌어야 되는데 최근에는 좋은 모델들이 나옵니다. 이런 면에서 최소 이 6가지는 기본적입니다. 이 여러 면에서 협력을 배울 수 있다라면은 우리가 비로소 선교 사역의 효율을 높입니다. 선교 사역은 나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교회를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는 일입니다. 거기에는 미국 사람, 한국 사람이 없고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 없습니다. 우리는 기꺼이 콜라보레이션 네트워크하고 그 네트워크 가운데 들어갈 때는 철저하게 내가 손해볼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지만 네트워크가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지는 곳에 선교의 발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앞으로 장기적인 교회 사역을 계획하실 때 이 두 단어를 꼭 집어넣고 전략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제가 이슬람에 대해서 한 50분 정도만 시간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